구. 부전자전 그 아버지의 그 아들. 아버지에게서 아들로 이어지다. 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아버지와 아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명예로운 성격을 가지고 있었고 항상 착한 행동을 베풀었습니다. 이웃들은 아버지를 존경하고 사랑했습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모습을 보며 자랐습니다. 아버지는 매일 아들에게 인내심과 정의로운 마음을 가지도록 가르쳤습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가르침을 열심히 받아들였고 그의 모습은 아버지를 닮아갔습니다. 시간이 흘러 아들은 어른이 되었습니다. 그는 마을에서 인정받는 성격을 가졌고 어떤 상황에서도 옳은 일을 선택했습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가르침을 기억하며 사람들과 친절하게 대화하고 돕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근처에 강이 범람하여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필요로 했습니다. 아들은 마을 사람들을 이끌어 구조작전을 세우고 모두의 안전을 위해 힘썼습니다. 아들의 용기와 지도력으로 모두가 안전하게 구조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아들의 뛰어난 행동에 감사하며 그를 존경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성장을 자랑스러워하며 그의 노력을 칭찬했습니다. 이야기는 마을 전체에 퍼져나가며 사람들은 아버지의 덕을 이은 아들이라고 소문났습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가르침을 통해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 힘쓰며 다음 세대에 그 가르침을 전달할 것입니다. 이 동화는 어린이들에게 가족의 중요성과 가르침의 가치를 전달합니다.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통해 양육과 가르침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이해하고 그 가치를 계승하는 것의 중요성을 알려줍니다.